UX들을 개발해서 탑재를 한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그런 UX들이 과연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쓸까요? 정말 여러분들은 현재 갖고 계신 그 스마트폰의 다양한 기능들을 100% 활용하고 계신지요? 한 해외 조사에 따르면 스마트폰 앱을 효율적으로 쓰게 될 경우 1년간 최대 22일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LG는 소비자들의 습관을 이해함으로써 동선은 줄여주고 행동을 덜어주어 1년 365일이 아닌 387일을 사는 것과 같은 효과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하나하나 시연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왔군요. 자, 혹시 스마트폰에 저장된 나의 사생활이 드러날까 노심초사하고 계신 적은 없으셨는지요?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회사 동료는 물론이거니와 가끔은 내 가족과 연인에게도 쉽게 보라고 보내주기가 힘든 때가 되게 많습니다. Guest mode는 그 두 개의 패턴 락을 통해 가지고 두 개의 각기 다른 사용 환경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즉, guest mode를 사용 시에는 내가 미리 설정해 놓은 기능만 사용 가능케 해주는 것이죠. 제가 한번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요? Anyway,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내려고, 네, 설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반 들어가면 쫙 올려주면 여기 guest mode가 있죠? 그럼 guest mode를 한번 탭을 해보겠습니다. 들어가라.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시연했을 때 껐는데 제가 안 껐었어요. 자, guest mode를 사용하기를 눌러서 그럼 이제 패턴을 설정해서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럼 저는 나의 게스트를 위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역 L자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계속 누르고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면 guest mode 사용하기가 이제 제대로 지원이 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홈키를 누르고 한번 원래 이 모드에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 L자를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평상시에 보지 못한 화면이 나타나죠. G2. 풍선에 있는 G2. 자, 여기 카메라, 비디오, 음악, TV, TQ 리모트, 이건 제가 설정한 거예요. 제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스마트폰을 줬을 때 바로 요것만 쓰라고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겁니다. 물론 이 notibar도 못 누르게 해놓고 메뉴도 비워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셀 일이 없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guest mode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모르는 사람이 왔다. 근데 폰을 G2 너무 신기한 것 같아 보고 싶어 이렇게 얘기했었을 때 바로 이렇게 세팅해서 딱 주고 나면 어차피 내 애인 뭐 그런 사생활 노출될 일이 별로 없겠죠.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또 잠을 채우겠습니다. 잠을 안 자네요. 아, 이거는 왜냐면 guest mode에는 이 기능을 껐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끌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원래대로 이렇게 복귀를 하면 이제 다시 나의 스마트폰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그 모션콜이 있죠. 사실 전화랑 수화기만 들면 바로 통화가 가능했었습니다. 집에 있는 전화기, 요새는 무선이니까 또 누르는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스마트폰이 생기고 나서는 정말 화면으로 보이는 버튼을 누른다든지 그리고 발을 민다든지 그런 한 단계 더 귀찮은 기능을 거쳐야만 통화가 가능해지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G2의 모션콜은 전화가 울리면 특별한 잠금 해제 장치 없이도 폰을 귀에 갖다 대는 사람의 동작을 인식해 바로 통화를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이제 전화가 올 때가 됐을 겁니다. 자, 전화를 기다려볼게요. 전화가 왔네요. 자, 그러면 제가 당연히 이제 스마트폰을 이렇게 들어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그럼 제가 그냥 아무런 거 누르지 않고 그냥 귀에다 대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전화가 받아지는 거죠. 이렇게 바로 전화가 받아지고, 그리고 이제 필요 끝나면 이렇게 끊기를 하면 이제 전화가 꺼지겠죠. 자, 이런 것이 바로 모션콜입니다. 이 기능은 여름이면 물놀이, 그리고 겨울이면 스노보드, 계절별로 맞춤 레포츠를 즐기는 바로 여러분들, 활동성 높은 20대, 30대, 플러스 여기 40대도 조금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소비자들한테 특히 각광을 받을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과 같은 여름철 물놀이 중 방수 커버 안에 있는 폰을 터치할 필요 없이 그냥 들면 바로 통화가 가능하고, 겨울철에도 손 시끄러운데? 손이 시려운데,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제 물을 안 먹으니까 자꾸 이래요. 이해 좀 해주세요. 네. 굳이 장갑을 이렇게 벗지 않고서도 그저 귀에만 이렇게 갖다 대면 바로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Plug and Pop 기능은 그 출근길이나 공공장소에서 음악, DMD 또는 다운로드 받은 영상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특히나 유용한 기능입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우리 폰을 이렇게 꺼내서 제가 여기 보면 우리 하단에 그 이어폰 잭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딱 꽂으면 징 하고 나타나면서 음악, 비디오, TV, 전화 말 그대로 이어폰을 꽂고 할 수 있는 그런 액션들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빼고 이어폰을 딱 꽂는 순간에 징 하고 올라오죠. 그래서 내가 음악을 바로 듣고 싶다 그러면 꼭 음악만 바로 선택을 하면 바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에 직장인들 바쁜데 출근할 때 그 만원 버스를 기다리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이어폰을 딱 꽂고 나서 내가 원하는 그런 앱을 이제 실행시키려고 할 때 버스가 오는 거죠. 그럼 버스가 오면 만원 버스입니다. 딱 들어가면은 음악도 듣지를 못한 채로 이렇게 이렇게 미쳐 들어와가지고 스마트폰이 공간이 안 되니까 소리가 안 나오는 이어폰을 꽂고 회사까지 출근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이런 거 막으려고 저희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이어폰뿐만 아니라 충전잭 역시 마찬가지로 꽂으면 충전하기, 미디어 파일 전송, 인터넷 함께 쓰기 등 충전잭으로 하는 모든 기능들을 바로 할 수 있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플러스 하나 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OTG USB 아시죠? OTG도 꽂으면 예쁜 아이콘이 쭉 하고 올라옵니다. 한번 집에 가셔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비자의 행동을 이해하고 예측해 동선은 줄여주고 활동을 늘려주는 폰. 그게 바로 G2입니다. 앞면을 놓고 봤을 때 G2에는 특이하게도 물리 버튼이 없죠. 화면상에 존재하는 소프트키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2는 저희는 이걸 이제 기능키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소비자는 내 마음대로 키의 순서를 배치할 수 있어서 과거 어떤 폰을 썼다 하더라도 키의 배열을 조정해서 금방 익숙해질 수 있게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내려주면 세팅 들어가서 그리고 화면 전면 터치 버튼이라고 있죠. 그럼 이렇게 딱 누르게 되면 지금 여러분 옆에 보이는 이제 PT 화면과 동일한 이런 UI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 다른 회사 거 스마트폰을 썼던 경우나 옵티머스 X 같은 오래된 자사폰을 썼을 경우 이렇게 바꿔주고 바로 사용을 하면 예전에 나왔던 그런 왜 좌우가 바뀌었나요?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바로바로 바뀌죠. 하다못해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이 커지니까 notibar 매번마다 위로 내리기가 귀찮잖아요. 그러면 이걸 하나 해줘요. 그러면 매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푹푹 내려옵니다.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위로 올릴 필요도 없고. 그럼 notibar로 볼 수 있고 한 손으로 괜히 잡고 올리고 이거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괜찮죠? 네. 그래서 이렇게 이 기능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잠시 화면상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뭐 동영상을 본다든지 갤러리를 본다든지 그럴 때 자동으로 사라지는 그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더 큰 화면을 즐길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Task Slide라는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물 좀 한잔 먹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세 손가락 마술을 보여드릴 텐데, 자, Task Slide는 스마트폰에서 멀티태스킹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최적화된 기능입니다. 문서 작업을 하다가 인터넷을 열어보고 그리고 정보를 찾아야 한다거나 또는 뭐 친구들에게 또 물어볼 것이 생긴다고 할 때 뭔가를 이렇게 자꾸 프로그램을 왔다 갔다 애플리케이션을 왔다 갔다 해야 되죠. 그래서 제가 뭔가를 이제 메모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뭐 즐거운 G2데이입니다. 짜릿한 경험 컨셉 이렇게 써놨어요. 이렇게 저장해놓고, 근데 갑자기 다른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세 손가락을 쭉 밀어줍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약속을 봐요. 그래서 캘린더 뭐 아직 약속이 없는데 약속을 보다가 아 그래 전화를 좀 해야겠다. 그러면 삐 누르면 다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또 전화를 해요. 전화 통화를 하다가 인터넷 좀 해야겠는데 이렇게 밀어요. 들어가고 그럼 인터넷을 엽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걸 다 찾았어요. 그러면 아 그럼 아까 전에 일정을 봤으니까 일정을 다시 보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당깁니다. 그럼 이렇게 나타나고 내가 보이는 요 가운데 요거 보이는 거 이거 보이시죠? 이거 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바로 일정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아까 전에 전화 통화했으니까 다시 전화할 일이 있어. 그럼 이렇게 빼버리면 아, 제가 반대로 했어요. 빼버리면 바로 다이얼도 할 수 있고 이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작업의 창을 옆으로 밀어놨다가 필요시 다시 꺼내서 볼 수 있도록 함으로써 멀티태스킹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제가. 그리고 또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혹시 그런 경험 없으신가요? 텍스트 메시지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중요한 약속을 잡아가지고 캘린더에 저장을 하고 싶을 때가 있죠. 메시지 보통 이렇게 보고 나면 그 내용을 확인하고 그래 약속 장소 적어야겠다 싶어서 닫고 캘린더 열어가지고 그 장소를 적다 보면 안 그래도 만날 장소가 되게 외국말로 이렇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아 뭐지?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또 보고 그리고 다시 열었다가 마지막 글자 작성하는데 이게 the로 끝나 등으로 끝나 모르겠네? 다시 또 보고 이런 스마트한 생활을 스마트폰으로 즐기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뭐 복잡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해결하려고 이 테스트 스마트 링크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맞네요. 아, 아까 전에 6시 30분이었는데 9시 30분이라고 나옵니다. 성진아, 오늘 저녁 9시 30분에 강남역 스타벅스에서 만나자. 네, 만나러 가야겠습니다. 근데 약속을 바쁘다 보니까, 지금 PT하느라 바쁘다 보니까 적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링크 표시가 있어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평상시에 보지 못하는 이런 아이콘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캘린더 일정 추가, 지도 검색, 그 다음에 주소록 검색, 그 다음에 인터넷 검색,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어쨌든 제가 하고자 하는 기능인 캘린더 일정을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오늘 저녁 9시 30분 강남역 스타벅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 휴대폰에 저녁, 강남역 스타벅스, 그리고 오후 9시 30분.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텍스트 메시지를 자기가 알아서 해석을 해가지고 필요한 필드에다가 이렇게 갖다 넣은 겁니다. 이 기능은 여러분 작년에 저희가 옵티머스 LTE2를 통해서 처음으로 Q 보이스를 여러분께 선을 보였죠. 그 Q 보이스 안에 있는 인공지능 엔진, 즉 자연어 처리 엔진을 저희가 여기다 적용을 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메시지에 있는 장소, 그리고 해야 될 일, 시간, 날짜를 알아서 해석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뭐 커피를 1시간만 마시겠습니까? 1시간 더. 띵.
그러면 11시 30분까지 저장. 자, 이렇게 되면 일정을 만들었습니다. 내용이 나오고 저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 강남이 어디라고? 궁금해요, 다시. 그럼 여기서도 누를 수도 있고 갤러리에서도 누를 수도 있죠. 아, 갤러리가 아니라 이 컨택, 캘린더에서 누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도 검색 강남의 스타벅스를 이렇게 누릅니다. 그럼 지도가 뜨겠죠. 그럼 저희가 여기 있으니까 이제 검색 정보를 기다리고 스타벅스는 찍 가서 띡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럼 강남역에 가장 가까운 스타벅스 몬테소리죠. 어? 몬테소리가 뭐지? 뭐 이러면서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여기. 찍 스타벅스 공사한 데는 보지 마시고요. 여기 스타벅스 이렇게 나타나죠. 그러면 기존에는 그 내용을 자꾸 일일이 입력하고 그 다음에 어딘지를 찾기 위해 가지고 결국 맵을 열어가지고 검색어 입력해가지고 맵을 딱 찾아 눌렀던 그런 많은 task들을 이렇게 한 번에 쉽게 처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어떤 유명 블로그에 맛집 기사가 하나 떴어요. 너무 먹고 싶어요. 그리고 또 위치도 알고 싶고. 근데 그리고 또 친구와 이 내용을 또 공유도 하고 싶다는 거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 URL 하나, 여러분들 똑똑해가지고 URL만 던져줘도 다 확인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결국 뭔가를 이렇게 사진 같은 걸 막 이렇게 보내주지 않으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자, 갈매기집 들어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면 캡처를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하게 됩니까? 이렇게 한 화면 그리고 이렇게 스크롤 또 해가지고 또 맞춥니다. 이렇게 아니 왜 자꾸 생겼다 없어졌다 하지? 뭐 이름은 네, 보죠. 자, 이렇게 올리고 또 한 장. 또 이게 또 글씨가 잘리니까 아, 안 되겠다. 위치는 여기서부터 또 한 장. 이런 식으로 이 긴 내용을 계속 캡처해가지고 이 집은 맛있어. 우리 가야 돼. 어때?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겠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개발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 바로 누르면 나오는 Capture All이라는 기능입니다. Capture All을 누르게 되면 이 긴 블로그의 페이지를 쫙 한 번에 다 캡처를 해줍니다. 한 번에 캡처를 해주고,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나 여기서부터 그리고 나 여기까지 이렇게 나 요만큼만 할래. 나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촥 누르는 순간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럼 나 이거 오케이 확인 눌러주면 저장을 하게 되고 갤러리 capture all 앨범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냥 갤러리 들어가면 자, Capture All 나오죠. Capture All이 나오는데 보시면 자, 누르게 되면 그 내용들이 탭 탭.
좋다.
아, 이거 캡처 4번, 5번, 6번, 7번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카톡으로 날리면 돼요. 이메일로 쓰면 돼요. 얼마나 편한 기능인지. 그렇죠? 자, 그런 게 바로 캐치올입니다. 이메일, 웹 브라우징 등 속성상 페이지가 길어질 수밖에 없는 내용들을 한 번에 캡처하여 필요한 부분만 직관적으로 선택해서 공유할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 10분 걸릴 일을 단 1분 만에 해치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죠. 그 다음 캡처올과 같이 모든 웹사이트 내용이 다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일부분의 사진 그런 이미지만 필요하다면 G2의 클립보드라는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립보드는 원하는 이미지만 캡처해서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으로 친구한테 전송할 수도 있고요. 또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여 간단하게 메모를 작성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앞서서 제가 뭐 스크린을 톡톡 치면 화면이 딱 꺼지는 것을, 켜지는 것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바로 이게 노콘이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하고 네, 기능이죠.
음.
G2는 보시는 바와 같이 그저 화면을 두 번 톡톡 두드리면 전원키를 누를 필요 없이 화면을 켤 수가 있습니다. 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애플리케이션이라도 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빈 공간 아무데나 치면 잠을 자고요. 다시 깨울게요. 다시 들어가고, 그리고 어떤 애플리케이션이라도 여기 상단바 이 까만 부분을 이렇게 두들겨주면 바로 잠을 잡니다. 그러니까 꼭 홈으로 가서 잠을 잘 필요는 없어요. 그냥 상단바에 그저 두 번 눌러주면 바로 깬다는 거죠. 아니, 꺼진다는 거죠. 즉 음식을 마련 중이거나 또는 근무 중 이것저것 들고 있느라 손이 바쁜 상황에서도 그저 똑똑 노크만 하면 폰이 켜지니까 걱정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또한 전원 버튼이 뒤에 있는 G2의 경우 폰이 앞면으로 이렇게 탁자 위에 탁 놓여 있다고 하더라도 굳이 뒷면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폰을 띡 킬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G2의 오토 다이어리 기능은 하루에 내가 스마트폰에서 한 일을 알아서 정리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메일을 쓰고 사진을 찍고 SNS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그런 많은 일들을 스마트폰을 가지고 한 그 일들을 쫙 정리를 해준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막 이거 들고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신 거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막 뭔가 이렇게 찍고 막 돌아다니는 손 들어보세요. 예. 자, 그러면 제가 그런 일을 했다는 걸 얘는 다 알고 있습니다. 난 네가 어젯밤에 한 일을 다 알고 있어. 이런 거죠. 오토 다이어리를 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시연을 보여드렸던 이런 메모, 메모가 아니라 이제 스케줄, 그리고 성진아 오늘 9시 3분에 스타벅스에서 보자. 그리고 저장되지 않은 누군가한테서 온, 네, 그런 내용. 하다못해, 그리고 탭하면 이 디테일로 넘어가고요. 다시 백 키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칫솔님 저 이거 찍은 거 보셨다고 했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또 탭 누르면 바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 찍은 내용들이 이렇게 나온 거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누르고 백. 그리고 또 그 전에 사진을 찍었던 거 이전에 이렇게 보면, 네. 아까 전에 시연했던 6시 30분께 또 나오죠. 이렇게 여행의 기록, 내가 한 일들을 정리도 할 수 있고요. 어떠한 시간서부터 어느 정도였던 평까지 프로젝트 같은 것도 일목요연하게 그리고 옵션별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바로 오토 다이얼입니다. 정말 편리하죠. 자, 옵티머스에 탑재되어 있는 많은 사랑을 받았던 Q 리모트가 있죠. 저도 땀이 많이 나서 밥을 먹으러 식당을 가게 되면 가끔씩 에어컨을 꺼놓은 그런 집이 있어요. 그럼 일단 봅니다. 에어컨을. 꺼져 있으면 어디 건지를 봅니다. LG, 삼성, 되겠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눌러서 띡 하고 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쓰는 리모컨에는 정말 많은 버튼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근데 여러분들은 그 모든 버튼들을 다 활용하지는 않죠. 사실 어떤 버튼은 어떤 기능인지도 디바이스 처음 사가지고 끝까지 그 리모컨 버튼 한 번도 안 눌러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G2의 Q 리모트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기에 원하는 리모컨 버튼만 모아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이 G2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리모컨들 세팅이 있을 경우에는 학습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과 리모컨을 이렇게 대놓고 이 원래 없었던 프로파일에 없었던 리모컨의 버튼을 누르면 G2가 알아서 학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레이아웃도 내가 원하는 레이아웃으로 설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보기에는 정말 리모컨 찾느라고 고생할 필요가 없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LG G2의 새로운 UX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크게 좀 얘기해 주세요.
좋아요.
네. 여러분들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많이 고민한 만큼 만족하셨기를 바랍니다. 제가 딱 한 가지만 더 소개를 하고 오늘의 PT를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얼마 전 기사에서도 났지만 바로 퀵 윈도우입니다. LG는 커버 전면에 있는 이 미니 윈도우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customize된 UI를 도입해서 굳이 이렇게 커버를 매번마다 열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키면 뭐 날씨도 보고 뮤직 플레이도 보고 각종 여러 가지 종류의 시계들을 바로 이렇게 취향에 맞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즉 시계나 날씨, 음악, 그리고 또 지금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을 수도 있고 메시지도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사진을 찍을 때도 예전처럼 이게 앞커버를 이렇게 열어놓은 채로 이게 구멍이 막혀있으니까 너덜너덜거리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을 필요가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사진을 찍으면 깔끔하게 안정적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 P커버는 저희 총 7가지의 컬러로 제공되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G는 이외에도 충전기나 케이블 등 액세서리 라인업을 한층 더 강화해서 소비자의 편리성을 배가시켰습니다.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다양한 옵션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G2의 5가지 반전과 즐거움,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껏 각종 루머들을 통해 부분적으로 알고 계셨던 그런 것들에 비해서 오늘 제 PT 내용 어떠셨습니까? 마지막으로 훨씬 더 훌륭하고 뛰어난 폰이라고 여러분들 여겨졌으리라 저도 믿겠습니다. 오늘이 오기까지 저와 여기 앉아 계시는 제 동료들의 손에서 끊임없이 연구되고 보완되어 온 G2, 여기 연구원분들 한번 자리에 일어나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